간이 안 좋을 때 나타나는 증상 20가지. 내 건강을 체크해보세요. 간이 안 좋을 때 우리 몸에서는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는데요. 몇 가지나 해당하시는지 확인하시고 3, 4가지 이상 되신다면 꼭 병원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1. 충분히 쉬어도 피곤함을 느낀다. 2. 어깨나 목이 뻐근하고 이유 없는 근육통에 시달린다. 3. 모든 일에 의욕이 없다. 4. 눈이 피로하고 시력이 급격히 떨어졌다. 5. 배에 가스가 차고 구역질과 변비 증상이 있다. 6. 술을 자주 마시거나 폭음을 한다. 7. 소변색이 누렇고 냄새가 많이 나며 거품이 인다. 8. 방귀가 자주 나오며 냄새가 심하다. 9. 기운이 없고 권태를 자주 느낀다. 10. 얼굴에 기미와 실핏줄이 보인다. 구독과 좋아요는 돈이 들지 않는 무료입니다. 11. 가슴과 등에 작고 붉은 반점이 생긴다. 12. 두드러기나 피부 가려움이 있다. 13. 빈혈이 있고 머리카락이 많이 빠진다. 14. 감기에 자주 걸린다. 15. 코, 잇몸, 항문에 피가 날 때가 있다. 16. 정신이 멍해지고 기억력과 집중력이 떨어진다. 17. 매사에 짜증이 나고 사소한 일에도 신경질이 난다. 18. 팔다리가 시리거나 저리며 귀울림이 있다. 19. 손 가장자리가 유난히 붉다. 20. 몸에 부스럼이 잘 난다. 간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생활 습관. 음주 줄이기, 간 해독 기능 보호. 건강한 식단 유지, 가공식품 줄이고 채소, 과일, 단백질 섭취. 충분한 수면과 운동, 간 회복 촉진. 수분 섭취 증가, 독소 배출 도움.